안녕하세요. 그림장이 카마스타 친절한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신형 쏘렌토 차량에서 블루투스 핸드폰을 연결하는 방법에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핸드폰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우선 스마트폰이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차량 화면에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셋업이란 메뉴가 있습니다. 이 셋업이란 메뉴를 눌러보시면 여기에 이제 기기 연결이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루투스 연결 메뉴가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고 현재 등록된 기기가 없기 때문에 이제 등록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신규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핸즈프리 오디오 스트리밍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이 핸드폰이 연결이 되면 우리가 이제 차 안에서 통화를 할 수 있는 게 핸즈프리 통화고요. 오디오 스트리밍이라는 것은 우리 왼쪽에 보시면 미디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미디어 기능에 들어가 보시면 핸드폰하고 차하고 연결이 되면 폰에 있는 음악이라든가 이제 또는 음원을 이제 플레이 시키면 차를 통해 가지고 음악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바로 오디오 스트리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 다 이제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이용한다는 뜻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오디오를 원하지 않으시면 요거 체크를 지우면 체크가 지워지세요. 그러면 그 다음에 오디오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오디오 스트리밍 원하시면 요걸 체크하신 다음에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이제 블루투스 기기에서 차량 이름을 검색하고 등록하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요 핸드폰을 통해 가지고 이제 차량을 찾으시면 되세요. 핸드폰에 보시면 이제 오른쪽에 설정이라는 이제 앱이 있는데요. 요 설정이라는 앱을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연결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연결 메뉴 들어가시면 블루투스라고 이렇게 메뉴가 나와 있어요. 만약에 여기 이렇게 꺼져 있으면 이제 블루투스 사용 안 하시는 건데요. 이제 블루투스를 사용하셔야지만이 핸드폰하고 차하고 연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안에 클릭해 들어가셔가지고 현재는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잖아요. 요거를 오른쪽으로 미셔서 사용 중으로 하시고요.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검색을 하게 되면 이 메뉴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쏘렌토라고 이 명칭이 뜰 겁니다. 그럼 요거를 클릭하시면 되세요. 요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등록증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블루투스 연결청 인증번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를 연결할까요? 물어보는데 확인 누르면 이렇게 이제 갤럭시 S9 해가지고 핸즈프리하고 블루투스 오디오가 연결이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화면에 보시면 이제 갤럭시 S9 해가지고 이렇게 연결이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요거는 현재 연결이 됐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 요거는 뭐냐면 이제 폰에 있는 연락처를 다운로드를 할 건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 폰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제 연락처 접근 허용해 가지고 허용 안함, 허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용을 원하시면 이렇게 허용을 누르시면 되세요. 그러면 폰에 있는 연락처를 요 이제 차량으로 다운로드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메시지가 뜨는데 요거 메시지에 접근을 허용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물어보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면 이제 차량 운행 중에 메시지가 왔을 경우에 메시지를 폰에서 확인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 차량 이 메시지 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허용을 원하시면 여기에 허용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되세요. 허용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메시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운전 중에 메시지가 왔을 때는 이 폰을 통해서 보시는 게 아니고 이 블루투스 창에서 이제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블루투스가 연결이 완료가 되시면 이제 내가 주행 중에 이제 전화가 왔을 경우에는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 통화 버튼이 있습니다. 통화 버튼을 누르시거나 아니면 핸드폰에 있는 통화 버튼을 누르셔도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통화를 할 수가 있고요. 통화 종료하실 때는 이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통화 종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블루투스가 이제 폰 하나가 연결이 완료가 됐고요. 만약에 다른 분들이 이 차를 운전하겠다라고 하시면 밑에 신규 추가 버튼을 눌러 가지고 이제 본인 폰도 여기 밑에 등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분이 운전하실 때는 이제 밑에 등재되어 있는 자기 폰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색깔이 보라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 폰이 이 차에 이제 블루투스 폰으로 해가지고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요 블루투스가 연결됐으면 이제 블루투스에 대한 뭐 전화번호라든가 메시지라든가 그거에 관련된 정보를 좀 보고 싶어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별표 메뉴가 있는데 이게 사용자 지정 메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사용자 지정 메뉴는 현재 지정된 게 없는데요. 요 메뉴를 이렇게 내려다 보시면 이 전화라는 목록이 있습니다. 전화 또는 블루투스 오디오, 요 두 가지 메뉴가 이제 폰을 연결해서 이용할 수 있는 그 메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화는 목록은 이제 요걸 체크하고 클릭해 보시면 별표를 이렇게 눌러 볼게요. 눌러보면 이렇게 이제 전화 왔던 목록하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부, 그리고 이제 메시지. 현재는 메시지가 온 게 없기 때문에 메시지가 없다고 뜨는데요. 나중에 주행 중에 메시지가 오게 되면 요 메시지 창을 이용해 가지고 어떤 메시지가 왔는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전화에 관련된 메뉴를 요 별표 사용자 지정 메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요걸 통해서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기계 눌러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오디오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하면 요 메뉴를 눌렀을 때 예, 요렇게 이제 폰에 있는 음악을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요게 이제, 이제 블루투스, 이제 오디오, 이제 블루투스 연결한 오디오를 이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오디오는 미디어라는 목록을 눌러 보셨을 때 마찬가지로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미디어를 눌러 보시면 연결할 수 있는 미디어가 블루투스 오디오, 자연의 소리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 블루투스 오디오는 현재 폰하고 차하고 연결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블루투스 오디오가 되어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 요거를 클릭하시면 아까와 같이 이런 식으로 폰에 있는 음악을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아까 이제 전화번호부를 좀 보고 싶어 할 때는 이렇게 요 사용자 지정 메뉴를 누르셔가지고, 예, 여기서 전화 목록을 눌러서, 예, 별표 버튼을 눌러가 사용자 그 전화부 목록으로 들어가셨잖아요. 예, 그거와 마찬가지로, 예, 여기 이제 핸들에 보시면 통화 버튼이 있습니다. 요 버튼을, 예, 누르셔도 마찬가지로, 예, 이런 식으로, 예, 전화번호부 또는 메시지 목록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전화로 들어가실 때는 요 사용자 지정 메뉴에 눌러서, 예, 메뉴를 길게 눌러 가지고 여기 전화번호부를 체크하신 다음에 별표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통화 버튼을 살짝 누르셔 가지고, 예, 전화번호 목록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차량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블루투스 연결 후에 이용할 수 있는, 예, 전화하고 이제 오디오, 그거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그림장이 카마스타 친절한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